안녕하세요. 기똥찬 실험 시간의 동그리 장쌤입니다. 오늘 도와줄 조교를 소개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탄성력 관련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용수철 실험 장치에 쌤이 용수철을 걸어놨고요. 그 다음에 추를 준비를 해줄 거예요. 추는 삼십 그램짜리 추와 삼십 그램짜리 그리고 이십 그램짜리 추 여러 개를 준비했습니다. 용수철 실험 장치에 영 점을 맞춰줄 거예요. 자, 눈금을 읽을 때 시선이 이렇게 위로 가거나 혹은 너무 이렇게 밑으로 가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시선이 반드시 이렇게 일직선상에서 관찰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조교가 관찰하는 모습 한번 볼게요. 눈이 좀 더 높아야겠는데? 오케이. 눈이 이렇게 일직선상에서 관찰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 용수철이 영이 안 돼요. 쌤이 일부러 그렇게 해둔 건데, 왜냐하면은 우리가 실험을 할 때 용수철에 지금 추를 매달 건데 하나하나 지금 첫 번째 용수철부터 관찰을 시작하면은 실험이 잘 안 돼요. 용수철이 맨 처음에는 자기가 늘어나지 않으려는 성질이 강해서 처음에는 추를 하나를 임의로 매달아주고 두 번째부터 유의미하다고 생각해서 실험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삼십 그램짜리 추를 우선 임의로 걸어주었어요. 그래서 용수철이 늘어나지 않으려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을 조금 느슨하게 풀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용수철 늘어난 길이가 영에 지금 맞춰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첫 번째 추는 생각하지 마시고 두 번째 거는 추부터 유의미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관찰을 시작해 나갈 겁니다. 자, 이십 그램짜리 추를 한 개 우선 걸어볼게요. 흔들림이 조금 멈추면은 자, 위에서 보거나 밑에서 보거나 그러면 안 되고 싹 보시면은 평형 맞춰서 보시면은 한 이 점 오 맞나요? 그쵸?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늘어났어요. 하나 더 걸어볼게요. 이십 그램짜리 추 하나 더 걸어주세요. 어? 지금 몇 센티미터 정도 늘어난 것 같아 이번에?
오 센티미터 정도요.
그쵸? 오 센티미터 정도 지금 늘어났네요. 자, 그러면 하나 마지막 더 걸어볼게요. 이십 그램짜리 추 총 세 개 겁니다. 자, 읽습니다. 어? 지금 몇 센티미터 정도죠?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인 것 같아요.
어, 그쵸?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됐어요. 그러면은 우리 이제 삼십 그램짜리 추를 걸어서 비교를 해봅시다. 자, 읽어봅시다. 요것은, 어우, 애매하네요.
네.
한 삼 점 칠 정도로 하면 될까요? 맞아요?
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어, 그쵸? 그럼 하나 더 걸어볼게요.
보시면은 한 칠 점 오는 약간 안 되는 것 같고, 그쵸? 칠 점 사 괜찮나요?
네. 네. 네, 그 정도.
오케이, 하나 더 걸어봅시다. 오케이, 얘도 수평을 맞춰서 관찰하면은 십일보다는 약간 밑으로 가 있죠? 한 십일 점 일이 요 정도로 하면 될까요?
네. 네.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용수철 실험을 확인해 보았어요. 우리 활동지 풀면서 같이 살펴봅시다.